샴푸 거품으로 몸 전체를 훑고 끝내시나요? 힘들어서 샤워가 버겁다는 분들, 허리 굽히기 어려운 분들, 이 영상 하나로 씻는 방식이 바뀌면 수면, 냄새, 가려움, 피부 트러블까지 동시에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부위는 제가 진료 현장에서 수십 년 동안 관찰하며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낸 핵심 관리 포인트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에 직결되는 이 다섯 곳을 딱 오 분에서 칠 분 안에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샤워할 때 가장 먼저 씻는 곳, 바로 머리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머리를 감는다는 것을 거품을 내서 쓸어 넘긴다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두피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피지샘이 가장 많은 부위예요. 그리고 땀샘, 모낭, 각질, 세균, 곰팡이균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몸의 가장 바쁜 피부입니다. 그럼 왜 두피가 장수에 중요할까요? 두피는 바로 그 아래에 있는 목 근육, 신경, 혈관, 그리고 뇌로 가는 혈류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피 혈류가 나빠지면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되고 이유 없는 피곤함이 생기고 두통도 잦아집니다. 반대로 두피를 제대로 관리하면 목, 어깨 긴장이 풀리고 눈의 피로도 완화되고 수면 질이 높아집니다. 무엇보다 나이가 들수록 두피는 더 건조해지고 피지 분비는 줄고 각질은 늘어납니다. 이 변화가 냄새, 가려움, 비듬의 시작이에요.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 대 어르신들 중 두피 뒷부분을 제대로 씻고 말리는 분은 열 명 중 두 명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오늘부터 바로 적용 가능한 오 단계 두피 관리법입니다. 일 단계, 미지근한 물로 삼, 사십 초 충분히 적시기. 찬물로 대충 적시면 거품이 두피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 온도는 두피의 피지와 묵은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온도입니다. 이 단계, 샴푸는 손바닥에서 거품을 내서 바르기. 샴푸를 머리에 직접 짜면 두피에 자극이 강하고 한쪽에만 몰립니다. 반드시 손바닥에서 거품을 낸 뒤 정수리부터 앞머리, 뒤통수, 귀 뒤, 목덜미 경계 이 순서로 골고루 바르세요. 삼 단계, 손톱이 아니라 지문으로 원을 그리듯 육십 초에서 구십 초 손톱으로 긁으면 당장은 시원하지만 미세 상처가 생기고 균이 들어가기 좋습니다. 지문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듯 부드럽게 전체를 마사지하며 씻어주세요. 사 단계, 헹굼 이십 초 더 원칙. 비누 거품은 보이지 않지만 두피 사이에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두피 잔여물은 가려움, 염증, 냄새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거품이 없어졌다 싶어도 이십 초만 더 헹궈주세요. 오 단계, 두피는 차가운 바람으로 이십 초에서 삼십 초만 말리기. 뜨거운 바람은 두피를 더 건조하게 만들고 나이가 들수록 가려움을 유발합니다. 샤워 후 타월로 꾹꾹 눌러 물기를 제거하고 드라이어 차가운 바람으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두피만 가볍게 말려주세요. 이것만 해도 냄새와 습기가 크게 줄어듭니다. 다음은 겨드랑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겨드랑이를 그저 땀이 나는 곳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씻을 때도 대충 몇 번 문지르고 끝내죠. 하지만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과 자연정화 기능이 집중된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왜 겨드랑이가 중요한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겨드랑이에는 작은 구슬처럼 생긴 림프절이 스무 개 이상 모여 있습니다. 림프절은 몸속으로 들어온 세균, 바이러스, 노폐물을 걸러내고 백혈구를 보내 싸우게 하는 우리 몸의 필터 공장입니다. 그리고 이 림프절의 출입문이 바로 겨드랑이에 있습니다. 겨드랑이가 건강해야 몸 전체의 면역순환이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칠십 대부터는 피부가 얇아지고 땀샘 기능이 달라집니다. 예전보다 덜 땀이 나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조금만 움직여도 축축해지는 분들도 있어요. 또 겨드랑이는 접히는 주름이 깊어져 물, 비누, 데오드란트 잔여물이 쌓이기 쉽습니다. 잔여물이 오래 쌓이면 염증, 홍반, 냄새, 가려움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일 단계, 거품은 손에서 먼저 순한 비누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겨드랑이 피부는 얇고 민감합니다. 향이 강하거나 자극적인 바디워시는 피부 장벽을 깨기 쉽습니다. 순한 비누나 저자극 바디워시로 손에서 미리 거품을 내서 부드럽게 덮어주세요. 중요한 건 세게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주름 사이 거품을 충분히 닿게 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 결 방향으로 쓸어내듯 삼십에서 사십 초. 겨드랑이는 모발 방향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윗방향, 아랫방향, 옆으로 흐르는 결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쓸어내듯 씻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힘을 주어 벅벅 문지르면 피부에 미세 상처가 생기고 오히려 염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삼 단계, 헹굼은 겨드랑이만 십 초 더. 겨드랑이 주름은 깊어 비누가 남기 쉽습니다. 씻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헹구는 것입니다. 물이 닿지 않는 부분이 없도록 팔을 조금 더 들어 올리고 반원을 그리듯 물을 흘려주세요. 냄새, 가려움, 피부 자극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사 단계, 샤워 후 완전 건조, 십 초의 힘. 겨드랑이는 습해지면 곰팡이와 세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샤워 후 수건으로 대충 닦으면 부족합니다. 가능하다면 드라이어 찬바람으로 오 초에서 십 초만 해주세요. 이어서 세 번째로 꼭 챙겨야 하는 곳은 바로 허벅지 안쪽, 우리가 흔히 서혜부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이 작은 부위 아래에는 몸 전체의 순환을 책임지는 굵은 혈관과 독소를 걸러내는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막히면 다리는 무겁고 붓고 밤마다 저리거나 화끈거리며 몸 전체가 쉽게 피로해집니다. 얼마 전 칠십육 세 할머니 한 분이 제 진료실을 찾으셨어요. 밤마다 다리가 저리고 아침이면 다리가 빠질 듯 붓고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했습니다. 검사에서 특이한 건 없었지만 허벅지 안쪽을 살펴보니 피부가 축축하고 접힌 부분은 붉게 자극되어 있었고 한쪽 림프절이 단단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분께 목욕하실 때 이 부위 평소에 신경 쓰셨나요? 라고 여쭸더니 거긴 손이 잘 안 닿아서 그냥 대충 하고 민망해 하시더군요. 그 이후로 그분이 바꾸신 건 단 두 가지였습니다. 따뜻한 물로 이 부위를 꼼꼼히 씻기, 샤워 후 완전히 말리고 부드럽게 보습하기. 단 이 주 만에 붓기가 줄고 한 달 뒤에는 선생님, 밤에 다리가 안 저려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럼 왜 이 부위를 잘 씻어야 할까요? 이곳은 대퇴동맥, 정맥이 지나가 몸 전체 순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림프절이 모여 있어 몸의 해독작용의 핵심 부위죠. 나이가 들수록 여기가 막히면 다리 저림, 만성피로, 간 해독 저하, 다리 붓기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목욕할 때 이렇게 관리하세요. 일. 따뜻한 물로 넓게 적시기. 뜨거운 물이 아니라 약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이 좋아요. 이 온도가 혈관을 가장 편안하게 열어줍니다. 이. 순한 비누로 살살 마사지하듯 씻기. 천천히 피부 접히는 부분을 부드럽게 쓸어내듯 씻어주세요. 삼. 샤워 후 완전히 말리기. 수건으로 누르듯 닦거나 미지근한 바람으로 살짝 말려주면 더 좋아요. 사. 부드러운 보습과 통기성 좋은 속옷. 목욕 후 바세린, 코코넛 오일, 로션 등 부드러운 보습제를 얇게 바르고 면 백 퍼센트 속옷을 입으세요. 피부 자극과 림프 흐름을 동시에 줄여줍니다. 허벅지 안쪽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몸 전체 건강을 좌우하는 순환의 관문입니다. 당신의 다리, 피로, 간 해독이 모두 달라집니다. 다음, 네 번째로 꼭 관리해야 하는 곳은 바로 등, 특히 척추 주변 근육입니다. 의학적으로 등은 몸의 신경과 혈액순환이 지나가는 중심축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굳고 차가워지면 몸 전체가 피로해지고 목이 뻣뻣해지고 하루 종일 기운이 떨어지는 원인이 됩니다. 그럼 왜 등 관리가 중요할까요? 척추 주변에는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과 몸으로 퍼져나가는 혈류가 모두 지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이 딱딱하게 굳으면 몸이 더 빨리 피로해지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으며 기억력과 집중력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등은 단순히 씻는 곳이 아니라 몸의 전기줄과 수도관이 모두 모여있는 중심회로 같은 부위입니다. 팔십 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늘 어깨와 등이 단단히 굳어 있었고 오후만 되면 눈이 침침해지고 몸이 축 처져 버린다고 했습니다. 혈압이나 혈당은 모두 정상. 그런데 등을 만져보니 딱딱한 돌덩이처럼 굳어 있었어요. 그분께 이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따뜻한 물을 등에 충분히 마치기. 등 근육은 차가워지기 쉬운 곳입니다. 따뜻한 물을 이십 초, 삼십 초만 맞춰도 근육의 잠금 장치가 풀리면서 순환이 열립니다. 특히 아침보다 저녁 샤워 때 해주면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긴 손잡이 브러쉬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쓸어내기. 세게 비비면 근육이 오히려 더 긴장합니다. 천천히 둥글게 쓸어내듯 척추에서 바깥쪽으로, 어깨 뼈에서 아래쪽으로 해주면 등 전체의 순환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셋째, 샤워 후 타월로 누르듯 닦기. 이 동작 하나가 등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문지르는 느낌이 아니라 따뜻하게 눌러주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닦아주면 긴장된 근육이 훨씬 빠르게 풀리고 목과 어깨까지 편안해집니다. 넷째, 자기 전 삼십 초 등 쓸기. 어깨에서 허리로 손바닥으로 천천히 쓸어내리면 등의 신경이 차분해지고 몸이 잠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잠들기 직전 딱 삼십 초만 해보세요. 수면 속도가 달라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목욕할 때 꼭 씻어야 하는 곳 다섯 번째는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보면서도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 하는 곳, 바로 종아리와 발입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걸을 때마다 피를 위쪽으로 밀어올리는 펌프 기능을 합니다. 심장은 아래, 그리고 위로 피를 보내는데 한계가 있지만 종아리는 근육이 수축할 때 피를 꾹 밀어올리는 보조 펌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종아리가 굳어있으면 다리가 붓고 피가 잘 안 올라가고 심장이 더 힘들어지고 만성 피로가 생기며 혈압에도 부담이 생깁니다. 즉, 종아리가 막히면 몸 전체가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또 발에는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끝이 모여 있습니다.
발은 단순한 피부가 아니라 우리 몸, 장기와 연결된 신경 리모컨 같은 자리예요. 발이 차갑거나 딱딱하면 신호 전달이 둔해지고 순환이 떨어지고 몸 전체 기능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발이 따뜻해지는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잘 옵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것은 발가락 사이는 균이 가장 잘 자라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발가락 사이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곳이 막히면 무좀, 가려움, 피부 갈라짐, 염증, 붓기 증가, 나중엔 보행 문제로까지 연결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작은 상처도 큰 위험이 될 수 있어요. 종아리는 혈액뿐 아니라 림프 순환의 길목이에요. 림프는 몸속 노폐물을 치우는 청소부입니다. 그 길이 종아리, 특히 무릎 뒤, 발목 주변을 지나가는데 여기가 굳으면 발목, 종아리 붓기, 하지 정맥류, 독소 정체, 몸 전체 피로 증가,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샤워할 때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는 동작은 림프 순환을 열어주는 가장 쉬운 청소법입니다. 종아리와 발은 매일 우리 몸무게를 버티고 이동을 돕고 균형을 잡아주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여기에 피로가 오래 쌓입니다. 이 피로를 씻어내지 않으면 허리 통증, 무릎 통증, 허벅지 통증, 보행 불안, 피로가 잘 안 풀림 모두 종아리와 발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그래서 종아리와 발이 따뜻해지면 전신 순환이 단번에 좋아져요. 또 종아리와 발을 따뜻한 물에 씻기만 해도 심장 부담이 줄고 피로가 덜 쌓이고 잠이 더 깊어지고 다리가 가볍고 몸이 개운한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턴 구체적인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알려드리는 샤워 루틴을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첫째, 따뜻한 물로 종아리를 충분히 가열하기. 따뜻한 물을 이십 초에서 삼십 초만 마치면 혈관이 열리고 무거움이 사라집니다. 둘째, 발가락 사이까지 천천히 씻기. 발가락 사이는 가장 습한 곳입니다. 균이 자라기 쉬워 염증, 붓기, 순환 저하로 이어집니다. 부드러운 비누로 발가락 사이를 넣어서 빼듯이 씻어주세요. 셋째, 종아리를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기. 피는 위쪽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손바닥으로 발목에서 무릎까지 천천히 쓸어 올려주세요. 이 단순한 동작이 정맥순환을 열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발바닥 아치 부드럽게 눌러 풀기. 발바닥 중간 아치는 허리, 소화기관, 피로와 연결돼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둥글게 그리며 가볍게 눌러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샤워 후 종아리 스트레칭 십 초. 벽을 짚고 종아리를 뒤로 쭉 뻗어 십 초만 늘려주세요. 그러면 피가 위로 올라가는 길이 더 잘 열립니다. 종아리는 심장의 손, 발은 몸의 언어입니다. 이 둘을 따뜻하게 하면 몸은 바로 대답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방법들을 여러분의 일상 속에 조금씩 적용해 보세요. 몸은 반드시 그 변화에 반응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부터 바로 바꿔보고 싶은 부위가 있으신가요? 댓글에 도전! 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행복한 백세티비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